도시의 불빛을 벗어나면 밤하늘은 빛나는 띠를 드러냅니다. 바로 은하수입니다. 이 별들의 강은 수많은 신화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은하수, 그리스 헤라 여신의 젖이 흐른 것이라는 신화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것은 물도 우유도 아닙니다. 수십억 개의 먼 별들의 빛이 한데 섞여 보이는 것입니다. 숲을 상상해 보세요. 가까이서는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보이지만 멀리서는 초록색 벽처럼 합쳐집니다. 은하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별들로 이루어져 있을 뿐이죠. 고대인들에게 은하수는 지도이자 달력이었고 경이로움의 원천이었습니다. 오늘날 과학은 은하수가 단순히 하늘의 한 특징이 아니라 우리의 고향 은하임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별들의 도시 안에 살고 있으며 그 도시의 한 동네에서 바깥을 내다보고 있는 셈입니다. 희미한 빛은 우리 은하 도시 안에 있는 먼 별들의 빛이 합쳐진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의 시야는 확장됩니다. 우리는 단순히 관찰자가 아니라 우주의 참여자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은하수는 우리를 조상들과 그리고 우주 자체와 연결해 줍니다. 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인류에게 영감을 주었던 바로 그 빛의 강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주 속 우리의 위치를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밤하늘을 한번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은하수는 은하입니다. 중력으로 묶인 별, 가스, 먼지, 그리고 암흑 물질의 거대한 시스템이죠. 은하수는 마치 거대한 바람개비처럼 밝은 중심 막대와 휘감는 나선팔을 가진 막대 나선 은하입니다. 우리 태양은 오리온팔에 자리 잡은 수천억 개의 별 중 하나일 뿐입니다. 가스와 먼지 구름인 성운은 별들 사이를 떠다니며 새로운 태양과 행성을 탄생시킵니다. 어두운 먼지띠는 은하수의 얼룩덜룩한 모습을 만들어 별빛을 가리고 대비를 더합니다. 은하의 심장부에는 초대질량 블랙홀인 궁수자리 A가 자리하고 있으며 모든 것을 우주의 춤 속에서 고정시킵니다. 우리 태양계는 이 중심을 공전하며 한 바퀴 도는데 이억 삼천만 년이 걸립니다. 은하수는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역동적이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우리의 고향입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은하수를 밖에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은하수 안에 있습니다. 마치 도시에 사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동네와 멀리 있는 도시의 불빛만을 봅니다. 하늘의 밝은 띠는 은하의 평평하고 원반 같은 면을 통해 본 우리의 시야입니다. 궁수자리 쪽을 보면 밀집된 은하 중심을 볼 수 있고 그 반대쪽으로 가면 띠가 가장자리로 갈수록 얇아집니다. 우리 태양계는 은하 중심에서 약 삼분의 이 지점, 원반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은하수의 모양은 왜 어떤 하늘 영역은 별들로 가득하고 다른 곳은 거의 비어 있는지 설명해 줍니다. 여러분이 보는 모든 별은 우리 은하의 이웃이며 그들의 빛은 과거를 엿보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우주 속 우리의 위치에 대한 깊은 인식을 얻게 됩니다. 은하수를 보려면 도시의 불빛을 피해 어둡고 외진 곳을 찾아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경치는 초승달이 뜨는 시기와 북방우에서는 여름철에 볼 수 있습니다. 눈을 이십, 삼십 분 동안 어둠에 적응시키세요. 그러면 은은한 띠가 서서히 드러날 것입니다. 망원경은 필요 없습니다. 인내심과 어둠만 있으면 됩니다. 쌍안경은 수많은 별과 어두운 먼지띠를 드러내 은하수를 생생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장 기본적인 카메라도 장노출로 은하수의 아름다움을 담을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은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은하의 고향과의 직접적인 연결을 느끼게 해줄 테니까요. 필요한 것은 맑고 어두운 하늘과 경이로움을 느끼는 마음뿐입니다. 은하수를 바라보는 것은 우리를 경외심과 통찰력으로 가득 채웁니다. 우리가 작지만 광대하고 아름다운 것의 일부임을 상기시켜줍니다. 문화와 세기를 넘어 이 별들의 강은 경이로움 속에서 인류를 하나로 묶어왔습니다. 우리는 별들의 먼지입니다. 우리 은하를 밝히는 바로 그 별들로부터 태어났습니다. 은하수는 우리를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와 연결합니다. 다음에 은하수를 볼 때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우주적 고향을 보고 있다는 것을요. 은하수는 단순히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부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그 빛 아래에서 펼쳐집니다.